안녕하세요. 맘얘기 성경입니다. 이번 영상은 선갹TV 영상 중에서 가장 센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의 주제는 바로 마피아에서 알게 된 남녀가 실제로 만난 썰입니다. 어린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과감하게 뒤로 가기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각설하고 바로 인터뷰한 오픈 채팅 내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터뷰에 응하신 분이 썰이 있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인터뷰에 응한 분은 26살 남자입니다. 그리고 썰을 풀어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인터뷰한 사례로 까뮴하고 세배업을 드렸습니다. 마피아 닉네임은 익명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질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마피아에서 어떻게 만나셨나요? 약 3년 전에 서로 큐피트였는데 만날까 만날까 하다가 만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오, 3년 전. 덜덜. 제일 첫 만남 이야기하느라. 아, 또 썰이 있군요. 네네, 많이 있어가지고 일단 하나만 가지고 대답하려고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큐피트 한지 얼마 만에 만나신 건가요? 큐피트하고 한 80일? 뭐 그 정도 지나고 만났던 걸로 기억이 들어요. 80일 정도면 빨리 만난 편 아닌가요? 안 만나봐서 잘 모르겠네요. 제가 마에서 만나야지 하고 다짐한 사람들 중에서는 늦게 만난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80일이 늦는 편이구나. 어디까지나 제 기준에서여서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거리는 서로 가까웠나요? 멀었나요? 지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성분은 충남 아산에 살고 저는 광주에 살아서 거리는 꽤 되었습니다. 아, 거리가 꽤 멀었네요. 그러면 네 번째 질문입니다. 어디서 만나셨나요? 중간 지점? 아니요, 당시 여자 쪽이 미성년자에서 제가 먼저 갔었어요. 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실례지만 여성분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 당시 여자 쪽 나이가 18살이었습니다. 그러면 님은 그 당시 23살이었으니까 5살 차이네요. 어때? 그렇게 되는 거죠? 오, 세긴 세네요.
좀 그렇죠? 네, 돌돌하네요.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처음 만났을 때 어땠나요? 어색하지 않으셨나요? 그 첫 만남이 매우 궁금하네요. 네, 저도 그렇고 여자 쪽도 서로 맙에서 사람을 만나본 게 처음이라서 되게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서로 코인 노래방에서 만나서 그냥 노래 부르면서 조금씩 풀리긴 했던 것 같아요. 상상만 해도 진짜 어색할 것 같아요. 노래 부르면서 어색함이 풀렸군요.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만나서 뭐 하셨나요? 시간 순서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돌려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자체 필터링 부탁드립니다. 뭔지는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일단 만나서 3시부터 4시까지 코인 노래방에서 1시간 정도 놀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후 4시부터는 그 여자 쪽이 게임을 하던 애라서 같이 PC방에 가서 6시 반, 7시 그 정도까지 게임을 같이 했고, 그 이후에 저녁을 먹고 가서 제가 근처 편의점에서 사와서 같이 마셨어요. 아, 역시 그 이유는 뭐 말 안 하셔도 제가 예상하는 그건가요? 아, 네네. 첫 만남에 그렇게 되었군요. 그렇죠? 그리고 다음날에 헤어졌나요? 네, 다음날 아침 먹고 그냥 주변 좀 돌아다니면서 데이트 좀 하다가 점심쯤 헤어졌던 걸로 기억해요. 예상은 했지만 직접 들으니 굉장히 세네요. 좀 그런가요? 네, 좀 덜덜하네요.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서로 그걸 할 것을 어느 정도 염두하고 만난 거 맞나요? 네, 그렇죠. 그 애와 톡한 내용이 사라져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때 톡 내용부터 이미 서로 어느 정도 말이 되어 있던 상황이어서 그 정도까지 갔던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마피아에서 이성이 단둘이 만나는 것은 그걸 염두하고 만날 가능성이 너무 한 것 같은데 제 생각이 맞나요? 제가 이건 모두를 대표해서 대답하는 건 아닌 것 같지만 제 생각에 일단 남성의 나이가 그리 많지가 않다. 그런데 만나고 싶어 한다라는 조건이라면 한 80% 이상은 그걸 목적으로 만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군요. 좀 충격이 세네요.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이제 사실상 사귀는 거 맞나요? 이게 그 뭐지? 한번 만나서 했다 그 기준인가요? 아, 네. 한번 만나고 난 뒤요. 서로 사귀기로 했나요? 서로 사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이후로 사귀자 이런 소리를 누가 했었던 것도 아니었고 그냥 평소대로 다시 지냈었으니까요. 아, 사귀는 게 아니고 계속 평소대로 지냈군요. 한 번 만난 이후로 몇 번 더 만나셨나요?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어요. 다만 다른 분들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다시 만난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안 만나신 건가요? 안 만났다기보다는 다시 만나기 전에 사이가 틀어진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못 만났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만난 지 얼마 만에 틀어졌고 뭐 때문에 틀어진 건가요? 만난 지 틀어진 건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2주 만에 틀어진 것 같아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솔직하게 제가 저 친구가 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하고 나니까 제가 좀 변한 게 있어서 상대 측에서 연락을 끊자는 식으로 나와서 연락을 끊기게 되었어요. 매우 솔직하시네요. 어때? 이미 지난 일이고 익명이니까요. 이거 솔직히 업로드하면 님 욕 좀 드실 것 같은데. 아, 네네, 괜찮아요. 관심 받는 건 좋은 일이니까요. 댓글 열어둬도 괜찮을까요? 네네. 진짜 매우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네. 익명성만 지켜주신다면요. 아, 내용이 정말 덜덜합니다. <laughs> 어우, 셉니다. 성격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피아에서 이렇게 남녀가 실제로 만남을 가지는 경우가 빈번하고 채팅 게임이고 친목도 많이 하고 여성 유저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런 레퍼토리로 흘러가는 경우가 밝혀지지 않았을 뿐 엄청 많은 걸로 감히 예상해봅니다. 서로 합의하에 그렇게 된 거면 저는 크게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선갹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